산, 들, 바다를 고루 가진 풍요의 땅 부안. 예부터 맛과 풍경 그리고 이야기까지 세 가지 즐거움이 담긴 곳이라 해 변산삼락이라 불렀는데요. 즐거움 가득한 부안으로의 여행 지금 시작합니다. 부안에서 만나볼 첫 번째 즐거움, 변산반도 동쪽 자락에 자리한 개암사를 찾았습니다. 국가 지정문화재로 지정된 우군바위 아래 자리 잡은 천년고찰인데요.
이곳 개암사는 조계종 24교구 선운사 말사입니다. 그리고 이곳 개암사는 10개자 바위암자를 써서 개암이란 이름이 붙어 있었다고 해요. 설화에 의하면 변한의 문왕이 진한과 마한의 침략을 피해서 이곳에 우와 진장군 두 분을, 우장군은 개암, 진장군은 묘암궁을 지으라고 명을 해서 그때부터 개암사라는 이름이 붙었다고 그래요. 설화에 의하면 그래요. 근데 동네 사람들 이야기는 바위가 열려 있다고 그래서 개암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는. 방금 개암사 일주문을 지나치셨는데 자세히 보지 않으면 보이지 않는 십이지신상이 있어요. 추녀 밑에. 다른 절에는 저런 부분을 저 같은 경우는 한 번도 못 봤어요.
개암사의 첫인상, 전나무가 반깁니다. 평균 수령 150년 이상 된 키 큰 나무들인데요. 나무 사이로 난 길을 걷는 것만으로도 이미 변산삼락 가운데 첫 번째 즐거움을 만날 수 있습니다. 계절을 잊은 푸른빛, 쭉쭉 뻗은 전나무 숲길이 한바탕 꿈과 같습니다. 숲속 작은 생명의 모습에 마음이 평화로워집니다.
개암사는 사람들로 북적이는 다른 큰 사찰과 달리 고요하고 아늑함이 느껴지는 사찰입니다. 경내에 들어서자 아늑한 개암사가 한눈에 들어오네요. 이 절의 아늑한 분위기에 반한 유홍준 교수는 개암사를 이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주변 산세 또한 아름다운데요. 절 뒤로는 개암바위가 병풍처럼 사찰을 감싸고 있습니다.
저 위에 보이는 개암바위는 한문으로 쓰면 열릴 게 바위 함자이지만 순수한 우리말로 얘기하면 열린 바위입니다. 저 바위에 올라가시면 복신굴, 원효굴, 그리고 베틀굴, 굴이 세 개가 있는데 저 위에서 바라보는 풍경은 날씨가 좋은 날은 백제의 오방성인 정원까지 바라볼 수 있는 그 전망이 아주 좋은 곳입니다. 옆에 주리산성은 백제의 마지막 한거지인 복신이 백제의 왕자인 부여풍을 모시고 백제의 마지막 부흥운동을 일으켰던 곳이기도 합니다.
바위에서 고개를 그대로 아래로 떨구면 대웅전이 눈에 들어옵니다. 이곳 대웅전에서는 고개를 들어 천정을 올려다봐야만 하죠.
대웅보전은 보물 제292호로 지정이 돼 있고요. 임진왜란 때 이곳 개암사의 모든 전각이 다 탔지만 대웅보전만이 유일하게 남아 지금까지 여러분이 보실 수 있는 건물이 유지되어 있습니다. 대웅보전 안으로 들어가시면 금방이라도 승천할 수 있는 용이 12마리가 있는데 12마리의 용을 보시고 여러분이 원하는 바를 소원하시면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설도 있습니다.
금방이라도 땅으로 내려올 것 같은 용 12마리. 화려한 조각술은 대웅전의 백미인데요. 조선 중기의 세련되고 섬세한 건축 양식을 엿볼 수 있죠. 개암사에선 다른 사찰에선 볼 수 없는 또 다른 자랑거리가 있습니다. 바로 이 차밭입니다. 원효대사가 바로 이곳에서 녹차를 마셨다 하죠.
백제는 중국과의 교류가 일찍이부터 성행했던 곳입니다. 그리고 묘왕궁에 가시면 아직까지 남아있는 야생 차밭이 있습니다. 개암바위의 원효방에 가시면 그 자그마한 샘이 솟는데 그곳에서는 원효대사가 망한 백제 유민을 위해 기도를 올리던 곳입니다. 기도를 드리던 중에 차를 끓이려면 물이 필요한데 물을 계곡까지 쓸어 내려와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턴가 그곳에서 물이 솟기 시작해서 차를 끓일 수 있는 정도의 충분한 양의 물이 솟아나기 시작했답니다. 그 솟아난 물로 차를 끓여 드셨고, 지금 이 계곡으로 흐르는 물이 원효방에서 내려오는 자그마한 샘에서부터 시작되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곳 차밭이 조성된 이유는 오래전부터 백제 유민들이 끓여 먹던 차를 생각해서 이곳 스님들이 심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백제의 마지막 역사를 간직하고 있는 곳. 그윽한 역사를 풍기며 고즈넉한 멋과 은은한 향기가 가득한 이곳은 부안 개암사였습니다. 개암사에서 멀지 않은 곳 청자박물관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청자가 들어오기는 중국서부터 들어왔어요. 근데 이 부안에 청자가 구워지게 된 동기는 주변에 있는 풍부한 나무와 그리고 질 좋은 흙이 있었기 때문에 도공들이 이쪽으로 온 것일 것입니다. 경덕진에서 청자를 굽던 도공들이 국내로 유입이 돼서 고창 용계리에서 최초의 청자가 구워졌는데, 그쪽에 나무가 떨어지자, 땔감이 떨어지자 이곳 부안으로 이주해 온 곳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도자기가 만들어지고 차가 나던 지역 부안. 차의 발달은 도자기 발달의 동력이었습니다.
부안은 고려시대에 이기보가 지은 책에도 있지만 그 뒤로는 부안 현감을 지낸 이운해가 지은 부풍 향차보가 있고, 그보다 30년 뒤에는 강진의 초의선사가 지은 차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분이 평상시에 드시던 차를 차로 마시지 않고 약으로 많이 쓰셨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차 문화가 발달하며 급격한 발전을 이룬 자기. 특히 고려는 청자라는 유일무이한 자기를 만들어내며 급부상했죠.
이 도자기는 이곳 부안 유천리에서 만드는 도자기인데, 이곳에서 생산된 도자기가 배를 이용해서 연안항로를 따라 개경으로 가던 도중에 비안도 앞바다에서 침몰된 도자기 선입니다. 새만금 방조제를 축조하던 과정에 발견된 도자기입니다. 뻘 속에 오랜 세월 공기를 가둬놓은 상태에서 발견됐기 때문에 상태가 아주 양호합니다. 그때 발견된 도자기의 총수가 3257점이 발견이 됐는데, 양으로는 엄청난 양이지만 많은 부분이 유실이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이 도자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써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아주 보존 상태가 아주 깨끗이 발견된 도자기입니다.
부안의 청자박물관은 천천히 즐기기 좋은 장소인데요. 우리가 몰랐던 부안의 도자 역사를 알 수 있게 정리해 놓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과정은 도자기를 만드는 전 과정을 보여주는 공정인데, 지금 여러분이 보는 그 사람의 숫자보다 훨씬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각자 자기가 맡은 책임 있는 일을 여러분들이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공정은 수비와 토련과 성형과 유약과 불을 떼는 과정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고려 중기 청자 생산의 메카였던 부안읍 유천리에서 고려 청자의 멋을 마주할 수 있죠.
이곳 가마터에서 수습된 유물들인데 여러분이 직접 열어보고 보고 느낄 수 있는 다양한 문양들이 많은데, 이곳의 도자기의 품질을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아주 특별한 도자기 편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용문양도 있고 이쪽도 보시면 용문양도 있는데, 고려시대에나 조선시대에는 용문양은 왕만이 쓸 수 있는 아주 훌륭한 도자기였다는 것을 증명할 수가 있지요.
하늘빛을 담고 옥색을 닮은 청자.
고려청자의 매력은 옥의 고운 빛깔이겠죠. 원래 예전부터 모든 사람들이 옥을 귀한 보석으로 여겼으나 옥은 비싼 관계로 아무나 가질 수 없는 보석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대체하는 용기로 만들었던 게 청자죠. 옥의 대형품으로서 참 매력이 있었던 그릇으로 생각이 됩니다.
특히나 비온 뒤 맑게 갠 가을 하늘과도 같은 비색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데요. 이곳 부안에서 나온 청자는 다른 곳에선 볼 수 없는 특별한 매력이 있습니다.
이게 유천리만의 특징이 있죠. 여기 이 그림을 보시다시피 물가 풍경인데요. 이곳 동네 이름이 유천리입니다. 버드나무 유에 내천자. 이 버드나무와 물가 풍경이 있는 그림은 전남 강진에서는 볼 수 없는 그림이죠. 이것 유천리만의 특징은 이 물가 풍경일 것입니다. 여기 설명문에는 청자 양각 용문이 원형 벼루로 나와 있는데 이 벼루는 다른 용도가 하나가 더 있습니다. 벼루 하면 무엇이 생각나시죠? 먹입니다. 먹을 갈 수 있는 물이 담겨져 있던 연적의 기능까지 함께 되어 있습니다. 이 벼루를 물속에 담으면 조개 용머리에서 물이 들어가서 먹을 가를 때마다 한쪽을 기울기를 하면 용의 입에서 물이 나와 먹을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작품 외에도 200여 점의 전시품을 만날 수 있고요. 고려 청자를 구웠던 가마터를 직접 관찰할 수 있는 야외 사적 공원도 마련돼 있습니다. 여기에 여러 가지 체험도 가능하죠.
직접 재현품을 여러분이 직접 만져볼 수 있는 체험이 있고요. 개경으로 가는 연안 항로를 따라 올라가는 그 과정을 또 시뮬레이션으로 할 수 있는 체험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도자기를 만드는 체험을 할 수가 있는데, 여러분이 만들고 나서 14일 정도가 지나면 여러분이 만들었던 도자기가 구워져서 여러분 댁까지 배송을 해드립니다.
1300도씨의 새파란 솥불꽃이 뜨거울수록 본연의 빛을 찾아가는 보물 고려청자. 부안의 멋을 그대로 만날 수 있는 곳, 부안 청자박물관이었습니다.
부안의 여러 절경 가운데 가장 아름다운 곳으로 손꼽히는 곳이 있습니다. 채석강인데요. 강이라는 이름이 붙었지만 강은 아닙니다.
중국의 양자강 쪽에 이태백이가 경치가 하도 좋아서 배를 타고 물놀이를 하던 중에 물속에 비친 달이 너무나 아름다워서 그 달을 잡으려다 이태백이가 물속에 빠져서 죽었대요. 근데 그 채석강과 이곳 채석강이 흡사하게 생겼다네요. 조선시대 중국으로 연행을 갔다 오신 분들이 이곳 이름을 채석강, 중국의 채석강의 이름을 본따서 한문도 똑같이 채석강이라는 이름이 붙었다고 그래요. 그림체에 돌석자에 강강자, 채석강, 그렇게 이름이 붙었어요.
채석강은 외변산의 대표 여행지로 꼽히는데요. 셀 수 없을 정도로 오랜 세월, 파도와 바람에 깎인 바위 절벽이 기묘한 무늬로 절경을 이룹니다.
이게 중생기 백악기 때라고 하는데, 생성 시기가 중생기 백악기는 약 2억 5천만 년 전에서 약 6,500만 년 전까지가 중생기 백악기 때라고 하는데, 여러분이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퇴적된 부분에 이 검정 부분은 이암층이고 약간 흰 부분은 사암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는 이 자갈같이 막 공구리처럼 섞인 부분은 역암층이고요. 역암층이 밀려온 건 이때 당시에 2억 5천만 년 전쯤에 여기에 홍수가, 대규모 홍수가 일어났다는 그 증거일 거예요. 이게 그때의 흔적이죠. 이게 지질학적으로 중요한 점은 이곳이 다른 곳에서 보지 못하는 여러 군데를 돌아다녀야, 넓은 지역을 돌아다녀야 볼 수 있는 부분을 이 채석강과 적벽강을 보시면 거의 다 보실 수가 있어요.
이 모습이 바로 파도와 바람이 만들어낸 세월의 흔적입니다. 채석강의 풍경을 제대로 즐기기 위해선 물때를 잘 맞춰야 하는데요. 바로 이 풍경 때문이죠. 이곳은 채석강에서 가장 유명한 곳인데요. SNS에서 한 번쯤은 보셨을 것 같은데요.
이 해식동굴은 수백만 년 동안 자연이 이루어낸 그림입니다. 다른 지역보다 이 해식동굴은 풍화작용이 심하게 받은 것은 바닷물에 대한 침식이 제일로 강할 겁니다. 여기는 전면으로 바다가 보이기 때문에 파도가 셀 때나 조수 간만의 차로 들락거릴 때 보면 침식이 제일로 빨리 된 지역이고 조금 약한 부분이 이쪽에 좀 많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안에서 밖을 바라봤을 경우에 어떤 사람은 산양이라고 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유니콘 모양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보는 각도에 따라서 조금씩 틀려지니까 나중에 이름 붙이는 건 여러분의 몫입니다.
누군가는 우리나라 지도를 뒤집은 모양과도 닮았다고 이야기하던데요. 여러분 눈에는 어떻게 보이세요? 사진 맛집인 것만큼은 인정입니다. 긴 세월 수만 권의 책을 쌓은 듯한 천혜의 풍경을 자아내는 곳. 오랜 세월 수많은 이야기가 멈추지 않고 일렁이는 곳. 수천 수만 년의 시간을 마주하고 켜켜이 쌓인 이야기를 만나는 이곳, 부안 채석강이었습니다.